자, 챗GPT 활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어, 영상보다 텍스트 글로 좀 더 빠르게 확인을 원하시는 분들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이 카페글 링크 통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자, 일단 챗GPT 활용법 어떤 것들이 있는지 기본적인 내용들을 인터넷에서 최대한 좀 정리를 해서 어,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고 있고요. 챗지피티가 바로 이제 오픈 에이아이에서 오픈 에이아이라는 회사에서 개발한 이 자연어 이해와 생성 모델을 말하죠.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 대량의 텍스트 같은 것들을 학습을 해서 이 우리 사람들과 인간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하듯이 어, 상용, 상호작용할 수 있게 만든 그런 프로그램을 말합니다. 그래서 주요 특징을 보면 세 가지로 좀 구분을 해놨는데, 어, 자연어에 대한 이해와 텍스트 생성할 수 있고 다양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, 이 자연어에 대한 이해는 이 사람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언어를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해석을 이제 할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. 텍스트 생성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뭐 이제 입력에 대한 응답이라든지 뭐 신규 새로운 새로운 텍스트를 또 생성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한번 이용해 보시면 아신 분들 알겠지만요. 그리고 세 번째로 다양한 활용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앞으로 각광받는 거죠. 그래서 어 단순 뭐 작업에 활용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 대화형 인터페이스라든지 아까 말한 텍스트에 대한 생성이라든지 뭐 질문에 대한 응답이라든지 뭐 이 외에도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어 활발히 사용이 될 거고요. 이제 자동차 안에서도 오픈 에이아이를 통해서 활용할 수 있는 갖가지 기능들이 나오지 않을까 앞으로는 어 기대가 되어지고 있고요. 어 뭐 현재 지금 다양한 로봇 로봇 쪽 이제 이쪽을 이제 활용하셔갖고 로봇 회사들에서도 다행히 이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인간들과 어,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로봇들도 개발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. 아무튼 활용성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앞으로 기대가 어, 커지는 산업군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 챗지피티는 인간과 대화를 나누고 인간과 대화를 나누고 뭐 정보를 생성하고 도움을 주는 아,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기본 사용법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에서 뭐 처음 사용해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텍스트 생성을 해서 입력을 할 수도 있고 뭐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챗지피티에게 직접 텍스트를 해서 뭔가를 물어보면은 그거에 대한 어, 답변을 해주게 되는 그런 걸 말하는 거고요. 말한 이제 질문에 대한 답변, 좀 전에 말한 거죠. 그래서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지구의 지름은 얼마인가요? 라고 물어봤을 때 이런 것들을 챗지피티가 답변을 해줄 수 있겠죠. 그다음에 텍스트 분류 같은 경우에는 이 챗지피티가 텍스트의 주제를 이제 주제를 분류를 해주고 있는데, 어, 이를 통해서 텍스트가 어떤 내용에 관한 것인지 좀 빠르게 이해할 수 있다는 점도 있고, 이 대화형 상호작용 같은 경우에는 이 챗지피티한테 질문을 하거나 대화를 걸었을 때 적절한 응답을 해준다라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. 활용 예시를 좀 살펴볼 텐데요.
뭐 아까 가장 텍스트 생성 뭐 당연하죠. 뭐 소설이라든지 뭐 소설이라든지 아니면 시의 일부를 작성하거나 어떤 이제 주제나 어떤 키워드 같은 걸 줬을 때 그에 맞는 텍스트를 생성하고, 아니면 이제 뭐 블로그나 이제 카페 이런 게시물이라든지 소셜미디어 같은 거 게시물이라든지 유튜브 이런 스크립트라든지 이런 것들 작성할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아볼 수 있고, 현재 저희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아까 말한 두 번째로 질문에 대한 응답, 음, 뭐 어떤 역사적 사실이라든지 과학적인 질문, 난해한 질문 등 뭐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일상적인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질문했을 때 답변해 주는 점. 근데 아직까지 백 퍼센트가 같진 않아요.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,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고요. 자, 언어 영역을 보면은 입력된 텍스트를 다른 언어로 번역을 해서 출력을 해줍니다. 영어도 되고 뭐 중국어도 되고 일어도 되고 등등 다양한 국가의 언어로 출력해서 번역을 해준다는 점이고요. 텍스트 요약 기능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긴 텍스트를 입력했을 때, 어, 이 챗지피티가 요약을 깔끔하게 해줍니다. 그래서 그래서 뉴스 기사 같은 거라든지 어떤 블로그 내 게시물 같은 걸 보고 이 내용을 보고 좀 한 줄로 요약해줘, 뭐 다섯 줄로 요약해줘 등등 요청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다는 점도 있고요. 이 창작 활동을 지원한다는 게 뭐냐면은 예술가분들이죠. 작가라든지 아니면 예술가분들이 이 뭐 다양한 아이디어, 아이디어나 뭐 개발 관련된 조언이라든지 그런 것도 얻을 수 있다는 점도 들 수 있는데, 아직은 그래도 조금 더 발전이 돼야 된다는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. 보통 뭐 시-, 영화 시나리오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, 어, 그런 좀 느끼시는 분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, 어, 창작 활동 지원 부분도 점점 더 발전이 되고 업그레이드가 돼, 보-, 돼 보면은 나중에는 정말로 도움 많이 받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마지막 여섯 번째로 코딩 프로젝트 지원에 대한 내용인데, 이 개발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연어 처리 관련 프로젝트를 보조할 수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챗GPT 윤리적 고려사항과 이 프라이버시 보호에 대한 내용인데요. 이 내용은 카페에 좀 자세히 올려드렸어요. 제 주제만 올려놨는데요. 뭐 데이터 사용과 윤리, 사용 목적의 고려, 프라이버시 보호, 예측 가능성과 편향에 대한 내용들을 좀 정리해서 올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뭐 인식을 하고 개선하는데 앞으로도 많은 시간이 필요할 테지만, 그래도, 어, 챗지피티가 어떤 건지는 알고 처음 알아보신 분들은 한 번 정도는 활용해 볼 만한 정보다 보니까, 어, 많은 도움 받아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, 그래도 챗GPT 꼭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그 교육과정, 나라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교육과정이 있는데요. 이 내일배움카드 소지자분들 대상으로 무료 수강할 수 있는 강좌들이 있어서 도움을 드리고 있고, 매달 저희가 지금 선착순으로 해서 백 명 모집이 하고 있는데, 이게 지금 사십 명 반에서 육십 명을 늘렸거든요. 근데도 월초가 되면은 거의 다 마감이 되고 있고 정말로 많은 분들이 수강을 하고 계신다는 점이죠. 그래서 내일배움카드 활용하셔갖고 이 챗gpt 강좌도 한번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관련된 내용 뭐 궁금하신 점 있는 점 어, 대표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있는 상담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이 챗gpt 강좌 무료 수강 방법에 대한 안내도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. 광고 및 협찬도 있습니다. 여기 적어놨죠. 챗gpt 무료 강좌, 또 취업에 도움되는 자격증 강좌 무료 수강할 수 있는 거 도움드리고, 내일배움카드를 통해서 아이티 개발자나 아이티 창업 교육 과정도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